단풍이 듬뿍 내려앉은 가을. 남편의 회사에서 캠핑장에 장박을 설치하였다 하여 캠핑을 가본다. 단풍철이라 그런지 다소 차가 막힌다. 여주 참숯마을 캠핑장이다. 예쁜 연못 옆에 텐트 두 동이 우리를 맞이한다. 여주축협 하나로마트에서 저녁거리를 산다. 돌아오면서 보이는 제법 큰 강은 남한강이다.
한탄강, 영산강도 아니고
아, 우리 그거 갖고 올걸. 스피커. 아, 그래?
오랜만에 나들이에 기분이 좋다. 아무런 고생 없이 캠핑 사이트를 거저 사용한다. 축협 하나로마트라 그런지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한우를 선뜻 사들고 왔다.
있을 것 같은데, 그지? 이제 불 켜도 되겠는데?
양념과 집기 비품들이 부족함 없이 준비되어 있다.
뭔가 있을 건 다 있을 것 같은데, 그지? 파도 구워?
구우면 맛있을 것 같다.
어, 맛있을 것 같아. 그럼 결국 우리 김치가 없네?
요걸로 먹어야 돼.
어, 내일 라면은.
요거.
<laughs> 자,
자, 캠핑 오랜만에 오셨네.
네.
저번에 한번 기겁을 하고 나서 기겁을 하고 안 온다고.
사실 난 캠핑을 좋아하지 않는다. 진정한 대자연의 풍경이 아니라면 굳이 왜 나와서 먹고 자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
알알이 터지는 게 인공이야.
하지만 남편은 캠핑이 꽤나 마음에 드는 모양이다. 야외에서 불 피우고 술 마시는 건 남자들의 로망인 모양이다.
얘를
그러나 저러나 고기는 맛있다. 가끔 이렇게 나와서 먹는 저녁은 색다르다.
너무 많이 진한 거 아니야?
좀 많이 뿌리면 찍어 먹지를 마. 그러면 딱 맞을 거야. 와사비를 좀 섞어 먹으면 좀 괜찮나?
어, 맛있어. 와사비 섞어 먹으니까. 날짜 지난 건 아니겠지?
응. 얘 좀 덜어내야 되는데. 너무 타가지고.
여기 말고 내가 다 새로 갖고 올게. 맛있어!
이 정도 가면, 우리 서울에서 맨날 이거 한 5만원, 6만원씩 더블 가격이야. 저번에 엄마 사준 게 그만큼이 8만원이라니까, 이 새끼.
그런가? 젊은 애들 5명 와가지고.
근데 저건 장박 아닌가? 저 애들은?
응.
멋진 애들이.
오징어 볶음. 저 얼마짜리야?
13,000원.
야.
저녁을 먹고 남편은 불을 피운다. 역시 캠핑의 하이라이트는 캠프파이어인가 보다. 불을 바라보며 옛 노래를 듣고 있자니 세상 평화롭다.
이거 떨어져.
여주로 캠핑을 오니 가까이 사는 지인들을 부를 수
아유, 그냥 와도 돼요.
별거 없어, 내 인생.
있어 좋다. 성남 사는 큰언니와 큰형부가 소환되었다.
하늘을 쳐다. 노래가 내가 이런 노래를 틀은 건 아닌데.
저기,
좋은데요?
갑자기
노래 좋잖아.
형님 누님들 이렇게 오니까 노래가 또 갑자기 이렇게 바뀌나?
어.
요즘 어?
제가 누구지?
좋은데?
난 누군지도 몰라요, 솔직히 저는.
이만수인가?
자,
제가 무슨 만수 모르겠는데.
이렇게 정다운.
큰형부가 매우 즐거워하신다.
가사를 음미하는 거는 트로트가 더 나아. 튀김도 맛있는데?
고구마 맛있어?
어? 고구마,
튀김 맛있어?
튀김.
그렇게 밤이 깊도록 모닥불을 가운데 두고 낭만에 취하고 술에 취한다.
하나 더 올려야지.
가을의 옷을 입은 캠핑장의 아침은 싱그럽다. 아침 식사는 근처 육일한 우거지 장터 국밥이다.
진짜 주전자 오래됐다.
달큰한 무김치에 고사리가 밑반찬이다.
고사리 맛있다는데 고사리 좀 넣어줄까?
고사리는 고사리를 넣으면 맛있대?
어.
알겠어. 난 고사리를 주워 먹는 줄.
나도 넣어 먹는.
부드러운 우거지에 질 좋은 소고기가 들어있어 국물이 시원하다.
역시 아침은 국밥이야.